자, 이번 시간에는 맥켄지 슬관절에 관한, 무릎 관절에 관한, 저번에 파트 원을 했는데 이번엔 파트 투 굴곡시키는 운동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네 번째 운동은 이렇게 의자나 아니면 테이블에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하퇴부를 잡고 뒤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지그시 당기는 거예요. 자, 뒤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오도록 지그시 당겨줘요. 그럼 굴곡 운동이 일어나겠죠. 여기서 좀 더 적용을 좀 더 할 것 같으면 이런 수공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적당한 어, 두께로 만 상태에서 무릎 뒤에 받쳐요. 받치고 지그시 당겨주면 좀 더 범위를 더 넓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 운동은 굴곡 운동의 처음이니까 가볍게 굽혀주는 운동. 처음에는 맨손으로 하고 좀 더 어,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이런 수건을 말아서 슬라브에 접촉시키고 지그시 굽혀주는 거죠. 삼 초간 유지하시고 원위치. 그래서 통증이나 제한이 너무, 통증이나 이런 게 너무 심하지 않으면 좀 더 과도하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맥켄지 슬관절에 관한 맥켄지 운동의 네 번째는 이렇게 앉아서 가볍게 굴곡 운동 시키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는 좀 더 어, 이렇게 압력을 많이 줘서 어, 체중을 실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서서 하는 건데, 이런 의자 같은 데에 다리를 올립니다. 그리고 올린 상태에서 무릎을 앞쪽으로 가져간다 생각하고 쭉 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때 손을, 양쪽 손을 대퇴부 위쪽에 위치시키고 앞으로 이렇게 쭉 가져가시는 거죠. 최대한 무릎이 갈 수 있는 범위 내로. 자, 이렇게 해서 좀 더 압력을 더 주고 싶다면 슬라브에 위치시키고 수건을 위치시킨 상태에서 체중을 앞쪽으로 쭉 가져가시는 거죠. 음, 이러면 무릎에 대한 굴곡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서 이렇게 굽히는 운동을 하면 좀 더 압력이 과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 관절의 맥켄지 운동 육 번 운동에 대한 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자세는 무릎 꿇는 자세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손을 양쪽으로 짚을 거예요.
자, 이게 고양이 자세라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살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괜찮다면 손을 가져가서 그대로 체중을 실으시면 돼요. 그럼 무릎 관절에 대한 굴곡 운동이 과도하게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원위치 하시고, 자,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체중을, 만약 체중 실을 수 없으면 손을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고, 체중을 실을 수 있으면 완전히 실으시고 끝에서 삼 초 정도 유지하십니다. 그러면 굴곡 운동에 대한 체중이 많이 실리겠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거 락킹이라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게 맥켄지 육 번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여섯 번째, 어, 맥켄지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일곱 번째는 뭐냐면 굽히는 건 굽히는 운동인데, 어, 등척성 운동을 하는 거예요. 등척성 운동은 어떻게 해주냐면, 어, 이런 의자나 아니면 테이블 아니면 이런 벽 같은 걸 잡고 우선은 팔로 체중을 약간 보조해 주는 겁니다. 팔로 보조해 주고 의자 같은 거 살짝 잡으면 상체로 이렇게 체중을 약간 보조해 주고, 그 다음에 스쿼트 자세를 하는 거죠. 이렇게 앉는 겁니다. 이렇게 서서히 앉는 거예요. 이게 맥켄지 운동 일곱 번째 운동입니다. 이거는 굽히는 운동이지만 근력 운동, 등척성을 위한 운동이에요. 지금 의자가 안 맞아서 그런데 스쿼트 운동의 기준은 뭐냐면 우선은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요. 그리고 이렇게 앉았을 때 이 무릎이 엄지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무릎에 상당히 무리가 가거든요. 그래서 앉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앉는 게 아니고 약간 뒤로 앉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릎이 이 선에 넘어가지 않게끔. 그리고 무릎은 첫 번째, 두 번째 발가락 사이로 그대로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약간 엉덩이를 뒤로 의자 쪽으로 앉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앉으셔야 돼요. 그래서 엉덩이를 뒤쪽 의자로 가져간다 생각하고 지그시 앉는 거예요. 이때 앞에 잡을 게 있으면 문고리든 벽이든 의자든 잡고 좀 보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덜 힘듭니다. 끝에 오 초 유지하시고 다시 원위치. 그래서 지그시. 이때 무릎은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이동하면 안 되고 첫 번째, 두 번째 발가락 그 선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릎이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끔 엉덩이를 의자 뒤쪽으로 앉는다는 생각으로, 상체는 되, 되도록이면 귀에서 그 골반까지 일직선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숙여도 안 되고 뒤로 제끼도 안 되고. 그래서 업라이트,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고 엉덩이만 뒤로 살 빼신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손을 잡고 하시고, 어, 이게 괜찮으면 마지막 여덟 번째가, 음, 계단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계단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문제가 있는 쪽 계단, 어, 발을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럼 이쪽 발에, 어, 통증이 있고 문제가 있는 쪽에 이걸 운동해 줄 때는, 어, 이 계단으로 옆으로 내려간다 생각하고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살 천천히 내려간다 생각하면 이쪽이 모든 체중을 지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등척성 운동이 상당히 되거든요. 이때 뒤꿈치는 바닥에 닿일랑 말랑 할 정도까지만 가는 거예요. 다시 원위치. 오른쪽에 근력 운동이 되겠죠. 지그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가져간다 생각하고 끝에서 오 초 멈춥니다. 상당히 운동이 되거든요. 다시 원위치, 지그시. 그래서 오른쪽에 대한, 어, 맥켄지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덟 번째, 이런 계단을 이용하거나 이런 받침돌을 이용해서 한쪽으로 스쿼트가 일어날 수 있도록, 어, 그런 운동입니다. 그래서 어, 파트 투, 무릎 관절에 대한 파트 투 운동은 굴곡 운동이 어, 대부분인데, 처음에는 가볍게 앉아서 무릎을 당기는 운동, 그리고 서서 체, 어, 체중을 이렇게 런지 자세로 아까 의자에서 체중을 이용해서 굴곡시키는 운동, 그리고, 어, 이런 스쿼트 동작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운동, 그리고 마지막, 어, 이런 계단이나 아니면 받침돌을 이용해서 등척성으로 스쿼트를 한 발로 하는 그런 운동을, 어, 이렇게 적용해 보시면, 어, 순서대로 하셔도 좋고 아니면 중간중간을 빼서 따로 이렇게 운동을 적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맥켄지에 대한 운동도 이렇게, 어, 무릎 관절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